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로켓펀치 연희 안녕!
다현입니다.
일단 어, 저희 첫 유닛곡이잖아요?
그쵸.
그리고 울더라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선배님 노래를 먼저 해보자, 도전을 해보자 라고 해서 선배님 저희가 좀 더 익숙한, 친숙한 노래를 고르기로 했고요.
음, 맞아요. 음, 음.
그 중에서 솔직히 선배님들 노래 중에 너무 좋은 곡이 많아요.
뭐, 너무 어려웠어요, 고르기가, 진짜.
그리고 좀 더 이제 아련미 넘치는 노래들 많단 말이죠.
음, 아련.
러블리즈 선배님 감성이 녹여진 뭐 작별 하나, 어제처럼 Good Night 이런 노래는 진짜 저희가 와 이거는 아직 우리가 소화하기 <laughs> 어렵, 어려울 수도 있겠다.
맞아요. <laughs> 맞아요.
그래서 좀 더 힘있는 노래를 고르자라고 해서 둘 다 좋아하는 Rewind를 선곡하기로 했습니다.
맞아요. 저는 아무래도 그 러블리즈 선배님의 음색이 너무 진짜 따라가기 어려워서 그 좋은 음색, 원곡의 음색을 살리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
음,
진짜.
저는 선배님들의 색깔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오히려 그걸 따라하면 좀 우리가 힘들 수도 있겠다.
음, 음.
그래서 저희끼리 이야기를 좀 많이 했어요.
음.
뭐 로켓 저희만의 색깔, 우리만의 색깔을 좀 바꿔보자.
어, 맞아요.
그 틀 안에서 우리만의 색깔로 해석을 할 수도 있는 거다. 그 나름대로 저희끼리 <laughs> 열심히 저희만의 색깔을 녹여내기 위해서 연습도 많이 하고 해석도 많이 했는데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저는 일단 첫 번째, 죄송한 진짜 한 개 고르기 너무 힘들어서 두 개 말할게요. 아, 첫 번째는 저희 하이라이트 구간. 한 걸음씩 내딛다 보면 닿을 거야, 찾을 거야.
진짜.
널 처음 봤던 그날처럼 Rewind. 이게 처음 봤던 그날처럼 우리가 다시 돌아가서 잠시 두려워도 멈춰도 돼, 내가 있잖아. 이런 느낌이 들어서 너무 그 힘이 나더라고요.
음,
부르면서도 제가 뭔가, 제가 뭔가 괜히 된 것 같고 내가 널 이끌어줄게 이런 마음도 들기도 하고, 또 한 군데는 여기 그 브릿지 부분에 너네가 꿈꾸던 그 시간 속에 날 다시 데리러 가.
맞아. 음, 그치? 아, 여기 진짜 좋아해요, 저. 오.
다현이는?
저는 어쩌면 어른이 된다는 건 항상 바라던 모습인데 여기가 가사가 너무 이쁜 거예요.
아, 공감. 나는 자꾸 설레임보다 왜 두려움이 큰 걸까.
음, 설렘보다 여기까지가 진짜 그 십 대들의 막 성인으로 가려는 그 십 대들의 그런 뭔가 설렘이나 두려움도 조금은 있지만 진짜 설렘 그런.
맞아. 맞아, 맞아. 가사에 공감도 되고 부르면서 저희가 공감할 수 있는 가사도 있고 부르면서 저희가 듣는 게 아니라 부르는 건데도 힘이 막 나요.
네. 어, 맞아요. 음, 맞아요.
가사 자체가. 내가 이 노래를 부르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힘이 나서.
음,
저희가 또 열심히 연습했지 않습니까?
그쵸.
저희가 열심히 연습하고 노력하고 공들여온 시간들이 있으니까 그걸 믿고 또 열심히 여러분들께 연희 다현만의 Rewind를 색다르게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많이 사랑해주세요.
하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일일 리포터 서윤경입니다.
왜 그러시죠?
아, 오늘 무엇을 준비하셨나요?
오늘 어, 오늘 카메라에 담길 예쁨.
네, 이상 서윤경이었습니다.
왜 앞에 엄지 채우셨는데 왜?
아니, 그거는 원래 언니가 예쁘니까 원래 기본 준비가 돼 있는 거야. 아, 나 이런 거 못하겠어. <laughs> 이런 거 못하겠어.
뭐야? 윤경이가 은근 이런 멘트 잘해요. 오늘 저희 다현이랑 다현씨랑 Rewind 준비했는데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귀걸이도 반짝반짝 핑크빛으로 저희가 또 아련미 넘치게 불러볼 예정입니다. 진짜 어려운데 Rewind 감성 살려서 한번 열심히 예쁘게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Rewind 의상이에요. 진짜 그 노래 너무 좋은데 제가 어떻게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Rewind에 맞춰서
아이고 예뻐.
네일까지 했다고요. <laughs> 머리띠, 제가 좋아하는 머리띠 있어요. 연희 언니가 너무 예뻐요.
다현이가 진짜 좋아했어요. 어, 언니 우리 이 노래요. 좋다. 우리 Rewind 하자. 저희가 쇼케이스 때 반했거든요. 저희가 러블리즈 선배님들 쇼케이스 갔을 때 Rewind를 처음 봤어요. 무대를. 너무 반해가지고 이 노래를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지금 주리 언니 솔로를 언니가 찍고 있는데 앞에서 보고 싶어요. <laughs> 노래 진짜 좋아요. 제가 좋아하는 노래였는데 그게 언니가 한 버전이 진짜 너무 좋더라고요. 주리 언니가 너무 잘하고 있으니까 저랑 연희 언니도 진짜 잘하고 오겠습니다. <laughs> 요즘 이거 꽂혔어요. 카메라에도. <laughs> 아, 진짜. 어떡해. 연희 언니가 안 나와요. 맨날 꼴찌로 와요. 어, 갑자기 떨리는 것 같아요. 다 같이 하는 게 아니라 유닛은 처음이다 보니까.
캐치였어요. 안 돼요. 저희 시야 앞에 있으면 그 노래 잘
아, 저기, 아니, 저, 저기 안 보여요. 그쪽에서 안 보여요.
어, 그리고 그 뛰시면 안 돼요.
아, 이대로 뛰어요.
뛰면 큰일 나요.
그거는 조금 생각해 볼게요.
안 돼요, 안 돼요. 저희 집중 안 되면 그 화낼 거니까요. 방해, 방해꾼인가요? 아, 집중 안 될 것 같아. 저기 저기서 난리 치는 거 아니야?
근데 이게 있으면 스틸 못 찍을 텐데? 걸리지 않아요? 이거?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제가 밸런스만 보고 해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캐치들 지금 안방 해결하고 있어요, 저희. 캐치들 일로 오고 싶죠, 저희 옆으로. 제가 아까 지금 주먹 한 번 제대로 했거든요. 누가 꽂힌지 모르겠다.
누가 꽂힌지 모르겠다. 아, 리박스 너무 예쁘다.
어느새 이만큼 자란 걸까 나는 그동안 자란 걸까 많은 기억들이 추억으로 바뀌는 과정일 뿐인데 어쩌면 어른이 된다는 건 항상 바라던 모습인데 나는 자꾸 설레임보다 왜 두려움이 큰 걸까. 너무 두려워진다면 잠시 멈춰도 돼. 소중한 그대로 다시 Rewind. 한 걸음씩 내리다 보면 찾을 거야. 널 처음 봤던 그날처럼 Rewind.
Rewind 보고 왔어요.
저희 프로듀서로 모니터링 해주고 왔어요.
네, 모니터링 해주고 왔어요. 다현이한테 알려주고.
연희한테 이거 손 너무 어색하다고 <laughs> 해주고 왔더니 안 하겠대요.
알려주고 왔습니다. 너무 잘하네요, 우리 멤버들. 뿌듯해요.
뿌듯하게 아주 그냥 아주 만족스러워요.
<laughs> 드라이브 아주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저희 진짜 예쁘게 찍었어요.
어떡해?
장난 아니야.
아, 끝났어요, 진짜.
진짜 드디어 벌써 이렇게 긴장하고 준비했는데 벌써 끝나다니.
그러니까요.
약간 그, 그 팬미팅한 느낌이야. 콘서트 무대 하나 하고 온 느낌이야.
아니, 앞에서 수윤경 언니들이 막, <laughs> 막 응원해줘가지고.
맞아. 캐치들 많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진짜요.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캐치뿐만 아니라 진짜 다현이가 말했던 대로 많은 분들이 저희 Rewind 듣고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저희도 러블리즈 선배님들도 울림 모든 식구분들 다 저희가 잘해서 사랑받을 수 있게 할게요. 화이팅! 안녕!